노정희 후보자 개인적 도덕성 검증을 먼저 좀 해보면 우리 노 후보자도 뭐 본인은 그렇게 문제가 있어 보이지 않는데 좀 만만치 않으세요. 자녀 불법 증여 의혹, 자녀 위장 전입, 배우자 소득세 탈루 의혹, 다운 계약서, 배우자 운영 요양병원 건축물 불법 문제, 어저께 드러난 거. 언론에 드러난 것만 해도 다섯 건입니다. 배우자가 해암요양병원 관련된 문제입니다. 제가 해암요양병원에 대해서 좀 지켜봤는데 몇 가지 제가 좀 의혹이 좀 드는 게 있습니다. 첫째는 남편께서 재산이 십칠억 정도 되시는데 담보 제공을 다 포함해서 이 해암요양병원 관련돼서 빚이 이십억 돼요. 그래서 과연 이 육십 병상 정도 되는 조그만 요양병원을 운영하는데 자신의 재산의 그 담보 제공을 훨씬 넘어서 대출을 받는 이런 것들을 과연 제대로 된 대출을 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자료 제출을 요구를 했습니다. 전에 있는 건물에 십억 육천, 그 다음에 지금 있는 건물에 그 보증금 오억, 그 다음에 리스료 사억 팔천, 총 이십억을 전부 다 이게 빚입니다. 과연 이것을 육십 병상 운영해서 이걸 할 수 있는 건지에 대한 것이 걱정이, 의혹이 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제대로 된 절차를 거쳐서 빚을 냈는지, 왜 담보보다 빚이 많잖아요. 그죠? 일반적으로. 그런 데다 의혹이 있는 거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지금 불법 건축 관련해가지고 아까 우리 이완영 의원께서 말씀했었지만 계약 당시에 불법을 인지했다는 거, 그러니까 인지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계약을 했다는 거. 두 번째, 이 계약을 두 차례에 걸쳐서 보완을 합니다. 아시, 뭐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다시 한번 알아보시면 좋겠지만 이 보완 계약을 하면서도 이 불법 건축물은 그대로 있었다는 거.
사실 의심을 가질 만하십니다. 좀 복잡하게 되어 있어서 어,
아, 잠깐만, 그 내용을 좀 잘 숙지하고 나오셨어요? 남편분하고?
어, 지금 말씀하신 부분들은 예, 어느 정도 확인은 하였습니다.
그 문제가 더 확대되지 않도록 딱 좀 답변을 해주세요.
어젯밤에.
의혹 얘기, 얘기합니다.
그 여러 가지여서 간단하게 답변 드릴 수 있는지 모르겠는데 가능한 한 노력해 보겠습니다. 그 경춘로 바로 옆에 이천십칠 년 칠월에 어, 요양병원을 개원했다가 십 개월 만에 다시 옮긴 문제입니다. 그 부분은 어, 경춘로 바로 옆에 건물이 있는데 어, 제대로 알아보지 않고 들어갔는데 들어가서 보니 방음시설 등이 좋지 않아서 어, 환자들이 소음 문제에 관해서 너무 그, 어, 이의제기가 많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그렇게 말씀하신 대로 인테리어까지 하고 비용을 들여서 들어갔는데 십 개월 만에 이전을 한다는 것은 상당한 손해를 감수하고 하는 일이었을 겁니다. 그런데 계속 거기서 요양병원을 운영하는 것은 어, 거의 곤란하거나 불가능하다고 생각해서 마침 좀 안쪽에 조용한 곳에 비어있는 요양병원 건물로 쓸 수 있는 건물이 있다고 해서 임차를 받아서 들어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거기에 들어가서 지금 개원을 한 게 바로 지난달입니다. 미처 한 달도 안 된 상황인데요. 그래서 저, 어, 사실은 제가 잘 모르고 있었던 그런 측면도 좀 있습니다. 담보보다 빚이 많다 하는 부분은 어, 일정 정도는 지금과 같은 경위로 좀 빚이 많아진 것이고요. 최근에 중소기업 자금 대출 받은 것은 어, 고용 창출에 상당 부분 기여하고 있다는 점이 심사에서 고려가 돼서 신용대출 조건이, 조건을 충족한다, 어, 라는, 예, 그래서 그 동의할 수 있는 부분은 동의를 드리고 제출할 수 있는 부분은 뭐 가능하면 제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불법 건축 부분은 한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강제이행금 부분은 어, 저희 배우자가 에게 부과되거나 납부한 게 아니고 건물주에게 부과되고 건물주가 납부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아무튼 건물주에게 부과된 것이고
어쨌든 알고 들어가신 거죠.
알았으나 그 부분을 철거 또는 양성화한 후 인도받기로 하고 들어갔다고 합니다.